안녕하세요. 여주시 농업기술센터 작물연구팀 밭작물을 담당하고 있는 윤선희 주무관입니다. 2023년 시범사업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사업은 밭작물 분야 7개, 기타 분야 1개로 총 8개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환경 감자 생산단지 조성을 위한 종합관리 기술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저항성 품종, 유기농업 자재, 천적, 페로몬 등 개별 기술의 패키지화로 유기농 감자 재배 현장애로의 종합적 해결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3헥타르 이상입니다. 사업비는 6천만 원, 국비 사업으로 자부담 금액은 없습니다. 사업 내용은 내병성 품종, 줄기 파쇄기, 친환경 농업 자재, 방제복 등 안전장비, 유기농사 방법 컨설팅 등이 있습니다. 대상자는 작목반, 연구회, 농업법인, 마을 등의 친환경 감자 생산자 단체입니다. 다음은 고구마 육묘하우스, 부직포 자동개폐 기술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고구마 육묘, 비닐하우스 내 부직포 자동개폐 시설 보급으로 노동력 절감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25동이며 사업비는 2억 원의 도비 사업으로 자부담 금액은 없습니다. 사업 내용은 고구마 육묘 하우스 내 부직포 자동 개폐 시설 등입니다. 대상자는 고구마 육묘 하우스를 갖춘 농업인, 연구회 등입니다. 다음은 찰옥수수 생력화 재배기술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밭농업 기계화 및 완효성 비료의 사용으로 노동력 및 질소 비료 절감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2헥타르 내외이며 총 사업비는 2천만 원, 자부담 금액은 20%로 400만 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생력 농기계, 신품종 종자, 용출 제어형 완효성 파구비료, 농자재, 교육 및 평가회 추진 등입니다. 대상자는 찰옥수수 연구회 및 사업 추진 결과를 주변 농업인들에게 많이 홍보할 수 있는 지역을 우선 선정할 예정입니다. 국내 육성 고구마 바이러스 무병묘 보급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외래품종 고구마를 농업기술센터 고구마 바이러스 무병묘 센터에서 생산한 국내 육성 품종 보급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이며 총 사업비는 6천만 원으로 자부담 금액 50%, 3천만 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국내 육성 품종 고구마 바이러스 무병묘, 생력화 장비, 농자재, 표찰 등입니다. 대상자는 고구마 생산 기반 및 유통 기반을 갖춘 고구마 연구회, 작목반, 영농조합법인 또는 국내 육성 품종에 대한 도매시장 선호도에 따른 위험도를 감수할 수 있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주 고구마 무피복 재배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농촌의 노동력 부족과 경영비 증대에 따라 농가 경영비 절감 및 농자재 소요비 절감을 위한 무피복 재배 시범으로 여주 고구마 무피복 재배 매뉴얼 확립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5에서 10헥타르이며 총 사업비는 3천만 원으로 자부담 금액은 50%, 1,500만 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국내 육성 품종 종묘, 제초제, 살포기 등의 생력화, 장비, 제초제 등의 농자재, 표찰 등입니다. 대상자는 고구마 재배 농업인, 연구회, 작목반, 영농조합 법인 등입니다. 다음은 땅콩 생력 재배기술 향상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땅콩 탈피, 탈곡 등 생력 재배기술 보급으로 노동력 및 생산비 절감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5헥타르이며 사업비는 5천만 원, 자부담 금액은 50%인 2,500만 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신품종 종자, 탈곡기, 수확기, 쟁기, 두둑 조성기 등 생력화 농기계, 농자재 등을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여주시 땅콩 재배 농업인, 연구회, 작목반입니다. 다음은 밭작물 생력화 및 품질관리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식량작물 자급률 제고 및 생력화를 위한 생산, 가공, 유통 연계 신기술 실천 특화단지 육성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 5헥타르이며 총 사업비는 1억 8천만 원, 자부담 금액은 20%로 3,600만 원입니다. 사업 내용은 관배수시설, 신품종 종자, 파종기, 병해충 방제기, 수확기, 수확 후 처리시설, 저온 저장고, 정선기, 선별기, 도정기, 생력화 농기계 등입니다. 대상자는 지역 농협, 산업체 등과 유통 판매를 위한 수매 계약 후 추진이 가능한 재배단지, 작목반, 연구회, 영농법인 등입니다. 이 사업은 밭작물에만 한정되지 않는 사업인데 제가 맡고 있어서 설명드립니다. 사업명은 지역특화 소득작목 신기술 선도단지 육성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특허 보유, 우리 품종 또는 가공원료의 단지 조성으로 지역특화 작목 육성입니다. 사업량은 1개소이며 사업비는 3억 원의 국비 사업으로 자부담 금액은 없습니다. 사업 내용은 생산단지 조성을 위한 종자, 비료, 농약, 농자재, 농기계 및 수확 후 관리, 선별, 분석, 포장, 유통, 가공, 시제품 지원 등 일관 체계화 지원입니다. 대상자는 조직화 가능 지역 농업 경영체, 공선회, 연구회, 영농조합 법인 등입니다. 이상으로 작물연구팀 밭작물 분야 시범사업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신청기간은 1월 말까지이며 구비서류는 사업신청서, 농업경영체 등록증, 주거래은행 금융거래 확인서입니다.
접수 장소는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와 읍면동 농업인 상담소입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